여러분 반갑습니다. 쉽고 빠른 재테크 나만의재테크 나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내용은 바로 청약입니다. 그것도 무순위 줍줍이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청약 어디냐? 더샵입니다. 그것도 하남시에 있는 더샵. 아주 훌륭하죠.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지죠. 자, 첫 번째 입지 여기입니다. 역출입구가 아파트에 딱 붙어있어요. 괜찮아요. 학교도 여긴 아니에요. 요 위쪽에 있는, 요쪽에 있는 초등학교인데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따 설명드릴 건데 평균 경쟁률 자체가 나쁘지 않았어요. 뭐 청약 당첨 가점이 뭐 높은 건 아닌데 그래도 역시 여러분들이 인기 있어하는 팔사, 칠사는 점수가 꽤 높았다. 그래서 입지 자체는 나쁘지 않다. 참고로 여기는 미사지구는 아닙니다. 경쟁률 자체는 나쁘지 않았어요. 이십육 대 일 정도면. 그리고 특히나 여러분들이 선호하는 칠사와 팔사 타입은 점수가 굉장히 높았죠. 가점이 굉장히 높았다. 그만큼 괜찮은 지역이다. 참고로 여기는 미사 강변지구, 뭐 미사 신도시라고도 하죠. 그쪽은 아닙니다. 그 아래쪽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쪽과 가격이 같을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호재를 같이 봐야 되겠죠. 자, 보시면 삼 호선 연장이 있습니다. 삼 호선 연장이 지금 현재 오금에서 끊기죠. 요걸 연장해서 감일지구, 그 다음에 이제 삼 기 신도시 중에서 가장 좋다는 교산지구를 통과해서 하남시청, 바로 여기죠. 이쪽으로 삼 호선이 들어온다. 굉장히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는 조금 느리긴 해요. 지금 현재 이제 기본 설계를 곧 발표할 것처럼 얘기하고 있긴 한데 아직 안 나왔어요. 기본 설계 나와야 바로 타당성 조사 예산 배치하면서 실시 설계 들어가 착공 들어가는데 아직 조금 남았어요. 다행히도 교산지구의 토지 보상은 거의 끝났습니다. 그래서 교산지구 들어올 때랑은 얼추 맞을 가능성이 크다. 보시면 지금 오금역이 직행하는 데가 양재, 강남이 가장 일자리가 많은 지역 중에 하나라 제가 대표적으로 뽑은 거고, 대략적 이십이 분 걸립니다. 열차 타고 이십 분이 이십 분. 굉장히 가깝죠. 그럼 여기 오금에서 이십 분이에요. 그럼 감일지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거장이에요. 산무식 잡아도 십오 분이죠. 즉 양재역까지 대략적으로 삼십오 분에서 삼십칠 분 정도면 간다. 굉장히 좋죠. 아주 훌륭합니다. 어, 생각보다 괜찮네. 삼 호선도 오고 위치도 하남이라서 서울에 가깝고 되게 좋다. 강남에 가깝다. 그럼 청약 조건 어떻게 되냐? 내가 자격이 될까? 바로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계약 취소분하고 무순위가 다릅니다. 자, 무순위 같은 경우는 다 되는 거고 계약 취소는 하남시에 거주하시는 분만 돼요. 쓰는 날짜랑 당첨자가 다릅니다. 다르다는 소리는 어떻게 되냐면 내가 하남시에 거주하는 경우에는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둘 다 조건이 되면. 아닌 경우에는 이제 보통 무순위만 쓰겠죠. 당첨 확률이 하남시에 사시는 분들은 두 배가 된다. 그래서 제가 늘 이제 컨설팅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말씀드려요. 하남에 이사 가서 교산을 쓰는 전략들을 많이 제가 설명을 드리거든요. 자, 날짜는 여기 보이시듯이 십일 일 월요일 양쪽으로 다 나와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날 꼭 기억하셔야 돼요. 십일 일. 자, 첫 번째 전용 오십구 계약 취소분입니다. 계약 취소분은 하남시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입주자 공고 빠르게 확인할게요. 자, 기준일 구월 오일이다. 원래는 이때 나왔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 기준일은 이겁니다. 나머지 디테일한 거는 이 날짜 공고문을 보시면 됩니다. 뭐 커뮤니티나 구조 이런 거. 자, 그리고 이 주택은 분상제 지역입니다. 분양가 상한제 적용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싼 거예요. 그래서 재당첨 제한 십 년 있다. 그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거주 의무기간이 있어요. 거주 의무기간이 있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전세 못 놓습니다. 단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관계없이 청약 신청 가능하다. 요건 장점이죠. 그리고 오 년간 투과지역, 투기과열지역 또는 청약과열지역, 흔히 조정지역이라고 하죠. 일 순위 청약은 오 년간 접수가 제한된다. 일 순위 안 됩니다. 오 년간은. 어차피 이 십 년이 적용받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그 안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해당 주택은 건설지역인 하남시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또는 미성년자지만 세대 주면 된다. 근데 플러스 이 집은 딱 한 세대 한 세대 경쟁 팍 터지겠죠. 한 세대인데 신혼부부한테만 주는 거예요. 신혼부부 자격은 여러분 다 아시죠? 혼인기간 칠 년 이내, 그리고 무주택인 경우, 본인 포함 배우자도 무주택인 경우 준다. 소득기준 있습니다. 당연히 신혼부부 특별공급이에요, 사실상. 그래서 신혼부부 특별공급은 소득기준을 봅니다. 월평균 소득은 도시근로자 기준 백사십, 부부가 양쪽 다 소득이 있는 경우 백육십입니다. 요것도 뒤에 설명드릴게요, 바로. 자, 그래서 포인트는 청약통장 없이 청약은 가능하다. 근데 하남시에 거주하고 있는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신혼부부여만 된다. 그리고 소득 제한이 있다. 소득 제한 얼마냐? 혼자 번다. 구백만 원 이하. 아, 널널하죠. 둘 다 있다. 천만 원 이하. 만약에 주민등록상 뭐 예를 들면 장인 장모님 또는 시아버지 시어머니를 모신다던가 처남 처제 이런 식구들이 있는 경우에는 이게 좀 늘어나겠죠. 그렇지만 어쨌든 요 안에 들어오면 됩니다. 아, 널널하죠. 이거 넘어서 내가 안 돼. 부럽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일 중요한 게 삼 층이에요. 동은 제가 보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층은 좀 아쉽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비용이 진짜 쌉니다. 이게 보이시죠? 대략적으로 사억 오천육백만 원 정도입니다. 굉장히 싸다. 중도금 대출이 불가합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중도금 대출이 불가하다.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내가 당장 있어야 되는 게 계약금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중도금까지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억 육천사백팔십만 원 있어야 돼요. 이거는 뭐 내가 신용대출을 끌어 쓰든 이건 알아서 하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대출이 안 됩니다. 물론 잔금 대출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고대하고 고대하던 줍줍 무순위 그것도 팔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팔사입니다. 입주 공고일은 똑같아요. 구월 오일이다. 요 날짜가 청약 나이 자격 조건에 해당하는지를 보는 기준일입니다. 누가 되냐? 현재 구월 오일 기준으로 국내에 거주한 성인 다 된다. 아, 훌륭하죠. 다 쓰세요. 무조건 쓰세요. 일단 써라. 중도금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것만 유의하시면 돼요. 돈이 되면 써라. 나머지 상세한 건 요 날짜 나온 거 봐라. 쭉 가능인 이 년 동안 계속 거주해야 돼요. 네, 의무 거주 기간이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짚고 넘어갑니다. 전용 오십구 도 의무 거주 기간 있습니다. 아파트 짓자마자 이 년 동안 바로 거주해야 돼요. 전세 못 줍니다. 그런 자금 계획 짜면 안 돼요. 자, 팔사도 동일합니다. 팔사도 의무 거주 기간 있습니다. 바로 입주하셔야 돼요. 전세 주는 자금 계획 절대 짜면 안 됩니다. 자, 정리해놨죠. 요것만 보시면 돼요. 입주자 공고 기준 이거다. 성인이면 다 됩니다. 지역도 무관하다. 미성년자도 세대 주면 됩니다. 단 외국인은 안 된다. 당연한 거죠. 이게 중요해요. 전세 못 받아요. 전세가 안 돼. 바로 이 년 실거주 해야 됩니다. 이걸 오십구 도 동일합니다. 전매 제한 안 돼요. 전매 제한은 일 년 있다가 해야 되는데 이 년 실거주를 의무가 있기 때문에 바로 사실상 전매 제한이 안 된다고 보셔야 돼요. 요거 중요합니다. 전매 제한 자꾸 뭐 일 년 뒤에 된다고 해놓는 유튜브들이 있는데 그거는 그냥 이론상인 거예요. 그게 전문가라고 할 수가 없죠. 답답해서 유튜브 찍는 거예요. 일 년 뒤에 뭐 바로 팔고 이거 안 됩니다. 의무 거주 기간이 이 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상 이거는 전매 제한이 입주하고 이 년 묶인다고 봐야 돼요. 네, 청약통장 없어도 됩니다. 재당첨 제한 상태에서도 된다. 굉장히 훌륭하죠. 일단 가격이 깡패라고 굉장히 저렴합니다. 칠억 천오백 정도 됩니다. 대략적으로. 자, 근데 역시 중도금 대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신용대출을 하든 뭐 하든 오 퍼센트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일 중요한 자금 계획이었어요. 요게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그러면 오케이, 내가 저거 어떻게든 될 것 같아. 가능한 부분들 있죠. 예를 들면 한 이, 삼억씩 들고 있다. 근데 내가 이래저래 집에서 어디서 돈 받고 신용대출 이빠이 끌어 써가지고 다 메꿔놓고 그다음에 잔금대출 받으면 되잖아요. 잔금대출을 받아서 다 메꿔놓는다. 이런 전략을 짜시는 분들이 가능하다. 라면은 이제 시세 차익 봐야죠. 자, 먼저 여기죠. 이번이 근데 요 주변에 요거예요. 시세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납니다. 솔직히 이거는 좀 구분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조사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먼저 역까지는 두 단지가 비슷해요. 별 차이 그렇게 나지 않습니다. 근데 두 개 가격 차이가 꽤 납니다. 역까지 보시면 요쪽은 삼백오십 미터고 요쪽은 오백 미터 채 안 돼요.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학군 같은 게 비교해보면 얘는 일로 배정받아요. 일로. 출시가 안 돼 있는데 제가 교육청에서 자료 뜯어봤거든요. 요 일로 배정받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아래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아직 개발도 안 돼 있고 시장이고 이래서 별로 좋지 않고, 근데 학교는 동일하게 갑니다. 오히려 이게 더 나아요. 이번에 청약하는 데죠. 보면 대부분 아파트예요. 여기는 뭐 사람이 거의 안 사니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애들이 다 일로 배정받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다. 자녀분들 생활 환경과 비슷한 아이들이 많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튼 시세 차익을 측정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좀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시세 차익은 어느 정도 예상해야 되냐? 두 단지를 비교해 볼게요. 자, 먼저 여기가 확실히 더 비싸더라고요. 자, 먼저 이십오 평이에요. 지금 현재 대략적으로 한 칠억 오천에 팔리고 있습니다. 실제 매물도 칠억 오천이죠. 고층으로 가면은 조금 더 비싸긴 합니다. 근데 여기가 삼십사 평이 없어요. 그래서 이십오 평은 이걸로 분석을 하고, 여기 옆에 있는 거죠. 여기 확실히 빠집니다. 얘네는 이십오 평이 없어요. 여기 보시듯이 없잖아요. 요 가격대는 지금 한 팔억 이천, 팔억 오천 정도. 실제로도 팔억 일, 이천에 계속 팔리고 있죠. 삼천. 그래서 이 아파트의 가치는 팔억 이천에서 팔억 오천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고층 가면 얘도 구억 정도 갑니다. 근데 이번에 공고문 나온 거 보니까 저층이죠. 삼 층. 그렇기 때문에 고층이랑 비교하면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층과 비교하는 거예요. 보시듯이 얘네 지금 분양가가 대략 사억 팔천, 칠억 육천이죠. 시세 비교하면은 제가 볼 때는 현재 분양가가 사억 팔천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 육억 오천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얘보다는 보수적으로 봐야 되겠죠. 막 뻥튀기 하면 안 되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거보다 한 일억 정도 쌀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육억 오천으로 측정을 해봤습니다. 그래도 일억 칠천. 제가 볼 때 한 이억 가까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보수적으로 일억 칠천 남고 시작한다. 괜찮죠? 그리고 삼십사 평 보면은 분양가 칠억 육천 정도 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 구억까지는 갈 것 같아요. 얘보다는 더 비싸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거보다는 당연히 이억 정도는 더 비싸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대략적으로 지금 시세로 봤을 때 한 구억 오천 정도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요거보다는 좀 싸야 되겠죠. 그래도 선호한 삼십사 평인 거 감안해서 구억 정도까지는 갈 가능성이 좀 크다. 얘보다는 더 비싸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은 여기가 청약하는 데죠. 바로 뒤에 이천팔 년식이에요. 근데 얘도 지금 삼십사 평이 있죠. 얘도 지금 거의 팔억이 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 연식 차이 비교하면 당연히 얘가 일억 더 비싼 게 정상입니다. 그랬을 때 시세 차익이 이십오 평보다 적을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 정도 남고 시작한다. 스타트부터가 남고 시작하는 거예요. 막 상승장에 팔아서가 아니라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내가 출퇴근 가능하다면 청약해라. 단 중도금 대출이 안 된다. 자, 그러면 중도금 대출이 안 되니까 여러분 걱정이 많죠. 그래서 자금 계획을 디테일하게 한번 짜봤어요. 함께 보실게요. 자, 첫 번째, 자, 계약금은 일억 팔천이백이 필요합니다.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대출 불가, 대출 불가. 신용대출 등은 돼요. 그거 쓰셔야 돼요. 중도금 대출이 아예 안 됩니다. 잔금은 대출이 돼요. 그러니까 입주 시까지 필요한 돈은 이 정도입니다. 중도금까지 합쳐서. 잔금 대출은 디에스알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약 요 정도만 받으면 돼요. 앞에 돈을 왕창 때려 넣었으니까. 전세 못 줍니다. 불가. 즉시 이 년 실거주 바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나중에 뭐 내가 실거주 할 때 필요한 건 뭐 취등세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천팔백 정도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그래서 결론, 내가 여기저기서 끌어모으고 신용대출 받아서 이 돈이 된다면 가세요.
그 다음에 잔금 대출 받으면 요 때려 넣은 돈 정도까지 나와요. 내 연봉을 환산을 해줘야 되겠죠. 디에스알로 대략적으로 내 연봉의 한 일곱 배 정도 곱해서 측정을 하시면 돼요. 그럼 대충 나옵니다. 그래서 신용대출 이런 거 뭐 받아오면 메꿔 넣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삼억 육천 넘는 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 자, 그럼 팔사는 어떻게 되냐? 똑같습니다. 팔사는 더 커. 계약금 이억 구천만 원. 아, 살벌하죠. 자, 대출 불가입니다. 신용대출 등 가능해요. 자, 잔금은 대출 가능합니다. 오케이, 좋아. 자, 입주시까지 필요한 돈 오억 팔천입니다. 요거 있어야 됩니다. 신용대출 받든 뭐하든 다 있어야 돼요. 자, 잔금 대출 가능하고요. 잔금 시에는 요 정도만 있으면 됩니다. 위에 다 때려 넣었기 때문에. 자, 전세 못 줍니다. 전세 안 돼요. 즉시 입주 이 년 바로 해야 돼요. 실거주 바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취득세 등등등등 해가지고 요 정도 있으면 된다. 결론적으로 똑같습니다. 신용대출 받든 내가 집에서 빌려오든 여기저기 땡겨가지고 오억 팔천 만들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 그러면 일단 됩니다. 그리고 잔금 대출 다 풀로 땡겨서 나머지 상환하시면 돼요. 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팔사도 오억 팔천만 원이 어떻게 해서든 마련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럼 내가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냐? 커뮤니티랑 평면도 빠르게 확인해야 되겠죠. 자, 우선 오십구 에이 타입 쓰리 베이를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습니다. 파우더 룸, 드레스룸이 있죠. 이게 파우더 룸이 좀 확인이 안 되는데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파우더 룸은 요런 데다가 설치를 하면 되겠죠. 아니면 화장실 앞에 이런 데다가 가벽 설치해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드레스룸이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면 so so하다. 자, 실내입니다. 괜찮죠. 자, 오십구예요. 입구예요. 신발장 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예쁘죠. 침실 붙박이장 있어요. 아주 좋습니다. 요거 기본이지 있어야지. 안 그러면 답이 없어요. 화장실은 괜찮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여기를 타일로 발라줬어야지. 아, 그러진 않았다. 그렇지만 세면대 괜찮은 거 썼고, 그리고 비데도 좋은 거 썼더라고요. 샤워기도 괜찮더라고요. 특히 세심한 배려, 요 안전, 요게 없으면 자빠질 수도 있는데 요게 괜찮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굉장히 좋더라고요. 뭐 유상이긴 한데 그래도 포세린 타일로 깔 수 있다. 아주 괜찮습니다. 금액 보고 내가 가능하면 까세요. 전동 커튼 뭐 다 유상이야. 그래도 뭐 나쁘지 않죠. 생각보다 편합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도 있다. 괜찮습니다. 그 외에도 뭐 기타 등등 있고 부엌은 이렇게 생긴 거예요. 주방은 주방 자체는 뭐 so so합니다. 오십구니까. 이렇게 팬트리가 있더라고요. 괜찮습니다. 이거 나쁘지 않죠. 청소기 딱 두고 깔끔하죠. 중요한 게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기본형은 주방이죠. 아까 보신 안방에서 안방 화장실이고, 이렇게 해서 약간 알파룸 느낌으로 그냥 주는 건데, 이제 수납 강화를 하게 되면은 여기 드레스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리고 아까 보신 팬트리 같은 거 넣어주는 거. 프리미엄 키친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동일해요. 얘랑 똑같아. 근데 여기에다가 이제 이제 식탁 같은 거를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죠. 이런 것들을 예쁘게 넣는다. 근데 그런 부분입니다. 이거는 계약을 할 때 한번 보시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용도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그렇게 좁진 않습니다. 보일러가 있네요. 이거 봤을 때는 지역 난방은 아니다. 지역 난방이 더 좋긴 해요. 요즘 뭐 개별 난방도 거꾸로 타고 두 번 타고 괜찮습니다. 안방은 이렇게 생겼고, 역시 전동 빨래걸이, 시스템 에어컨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드레스룸 아까 보셨죠? 파우더 룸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파우더 룸은 좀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은 이제 좀 괜찮은 편이고요. 화장실 괜찮습니다. 수전 같은 거 좀 예쁜 거 썼고요. 요것도 좋은 거고, 비데도 프리미엄 비데 좀 썼네요. 괜찮죠? 고급형 비데. 고급형 비데는 옆에 버튼이 없어요. 그럼 어딨냐? 이렇게 벽면에 붙어 있는 거예요. 이게 좋아요. 자, 그러면 대망의 팔사 평면 더 빠르게 볼게요. 자, 첫 번째 포베이다. 너무 좋다. 아, 훌륭하다. 어, 파우더 룸 바로 있죠. 드레스룸 있고 아주 좋습니다. 어, 아일랜드까지 넓게 뺐어요. 훌륭합니다.
신발장에다가 수납 공간까지 줬어요. 드라마틱하다. 구조 기가 막히게 뺐다. 자, 입구입니다. 괜찮죠? 입구 이렇게 신발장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신발장 바로 반대편이니까 들어가자마자 있죠. 지금 여기죠. 여기로 들어가서 한쪽은 신발장, 한쪽은 수납 공간. 굉장히 괜찮다. 그리고 파우더 룸으로 가기 전에 이렇게 케어 룸 해가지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할 수 있어. 화장실 가기 전에 목욕용품이라든가 기타 용품들을 넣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 공간 활용도가 좋다. 화장실은 동일합니다. 얘네도 안 발랐네요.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세면대 예쁜 거 썼고 프리미엄 비데 썼다. 수전도 좀 좋은 거 썼습니다. 방 나쁘지 않습니다. 방 이, 삼이 거의 비슷합니다. 구조도 거의 비슷하고 크기도 거의 비슷해요. 둘 다 붙박이장이 있어요. 이게 유상 옵션인데 무조건 하셔야 돼요. 안 하면 답이 없습니다. 그리고 포실린 타일, 포실린 타일이 있는데 요거는 선택입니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돼요. 똑같이 전동 커튼 옵션 있고요. 이렇게 프리미엄을 하면 좋아진다. 이렇게 다이닝 룸 해가지고 아일랜드에다가 이렇게 식탁까지 아주 고급스러워진다. 이런 느낌이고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괜찮죠. 이게 옵션이에요. 장식장도 뭐 그렇게 들어가 있다. 굉장히 부엌에 고급화를 추구했다. 우물천장이 우물천장이 시각적으로 쭉 가다가 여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좀 높아 보입니다. 옆에 간접등도 했다. 뭐 아일랜드 수납까지 꽉꽉 채워서 굉장히 좋다. 이거 유상 옵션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 하는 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비용을 보고 너무 과하지 않으면. 프리미엄 키친은 보시듯이 아까 이게 아일랜드죠. 여기 식탁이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해준다. 요게 뭔 차이인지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요게 좀 다르죠. 요게 좀 뭔가 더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금액 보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기본 룸은 이게 보시면 그냥 디귿자 부엌이죠. 이제 아일랜드가 없죠. 공간 요건 똑같은데, 즉 아일랜드를 두냐 이게 있냐 차이인데 요게 아무래도 좀 더 낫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비용이 과다하지 않으면 하시는 게 좋고 비용이 과하면 하지 마세요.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비용을 좀 보시면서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용도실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수도꼭지가 있죠. 간이 부엌이 또 있는 거예요. 괜찮죠? 그렇게 좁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있죠. 네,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 안방입니다. 여기 파우더룸이 있죠. 그리고 이쪽이 화장실 이렇게 딱 들어가고 있는 부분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슬라이딩 도어가 돼 있네요. 유리도어, 거울이 되는 거죠. 나쁘지 않습니다. 슬라이딩 도어는 오래 쓰면은 문이 무겁다 보니까 좀 삐걱댈 수는 있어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방 공간이 되면은 여닫이로 하는 게 좀 좋긴 해요. 고급스러운 거 썼고요. 프리미엄 비데 썼고 괜찮습니다. 샤워실도 나쁘지 않네요. 그리고 파우더 룸과 이어지는 드레스룸 어, 나쁘지 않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빠르게 한번 알아볼게요. 커뮤니티 시설 같은 경우 다 있습니다. 뭐 골프 연습장이 있고요. 뭐 코인 세탁실 뭐 이런 거 있고, 이거 왜 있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겨울에 배관이 얼 수도 있죠. 너무 추우면 이때 세탁하시고 가면 돼요. 뭐 지엑스 피트니스, 키즈 라이브 다 있습니다. 필라테스 룸까지 다 있어요. 뭐 요즘 있는 뭐 수영장, 사우나 이런 건 없긴 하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이제 보통 민간 재건축들 많이 하죠. 고급화를 위해서. 근데 그만큼 관리비도 올라갑니다. 네, 그 외에 웬만한 거 다 있습니다. 아이들 위해서 독서실 다 있고요. 스마트 라운지 있고 괜찮네요. 자, 그러면 오케이, 다 좋아. 이제 갈 마음의 준비가 됐어. 아, 근데 주변 호재는 어떤가를 다시 한번 짚고 갈게요. 제가 아까 설명드렸죠? 지금 진행 중인데 아직 기본 설계까지 안 왔습니다. 여기 전인데 기본 설계가 자꾸 미뤄지고 있긴 해요. 근데 곧 될 겁니다. 이 교산지구가 토지 보상이 거의 끝났어요. 그래서 현재 오금에서 양재까지가 다시 한번 짓는 거예요. 앞에 다뤘던 내용인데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십 분이죠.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거장이죠. 자, 지금 현재 지하철 타고 이십 분입니다. 자, 이십 분. 그리고 다섯 정거장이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한 십오 분 정도 예상할게요. 그럼 삼십오 분에서 네, 여기가 실제로 이십이 분이 나왔으니까 한 삼십칠 분 정도면 양재 강남에 들어가 있다. 나쁘지 않죠. 위치가 그래서 좋은 겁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주변이 이상하게 좀 쌌어. 걔네들이 이게 가격 책정이 어렵다고 한 이유가 대체 뭘까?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 이유를 추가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지금 분양한 데가 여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핵심 지역이 요 라인인 거예요. 지금 여기가 왜 싸냐? 그러니까 첫 번째는 아무래도 가장자리니까 좀 외져 있다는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근데 그리고 또 하나는 요 주변이 비어 있어요. 요게 좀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쭉 아파트가 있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학교죠. 문화원 옆에 있고 이런 데는 괜찮아요. 근데 여기 가면은 여기서부터 살짝 갸우뚱하기 시작해요. 들어가면 좀 약간 좋진 않죠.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쉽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좀 가격에 반영이 일정 부분 되는 걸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도 중심가 쪽에 있는 걸 선호하지 약간 옆에 외져 있고 이러면 별로 좋아하지 않죠. 가격에 조금씩 반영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죠. 전매 제한과 매도 시기는 언제냐? 이거 되게 중요해요. 여기는 교산 신도시가 있기 때문에. 자, 오십구예요. 자, 오십구 팔십사. 요거는 이제 홈페이지 나와 있는 거. 이게 의미 없어. 이 년 실거주해야 되기 때문에 이 년 뒤에 파시는 거고, 뭐 칠 년 이내다 뭐 이런 거죠. 하남시 거주해야 되고. 자, 얘는 상관없어요. 얘도 근데 이 년 실거주기 때문에 이거 의미 없어. 그냥 이게 다 된다, 예, 이런 건데, 여기 보시면 이십사 년 삼월이죠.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 보시면 입주량은 거의 없어요. 하남시 자체적으로 입주량은 별로 확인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남 교산이 있죠. 토지 보상 거의 끝났습니다. 이 지장물 토지 보상 끝나서 그 땅 위에 뭐 컨테이너, 비닐하우스 등등 뭐 많을 거 아니에요? 그게 요 정도 치워졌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진행이 거의 다 된 거예요. 이 정도면. 자, 교산 토지 보상 완료했습니다. 지장물도 현재 기준으로 확인해보니까 팔십 퍼센트까지 됐더라고요. 유월 기준입니다. 지금 요거보다 약간 넘었을 수도 있겠죠. 착공 예정이었다. 근데 현재 연기가 되고 있습니다. 행정소송, 뭐 지장물 보상이 지연 중이라서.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아마 요때쯤 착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토지 정화랑 실시계획 등등 해가지고 요 정도의 계획을 거의 나오지 않을까. 빠르면 이때고, 만약에 토지 정화나 실시계획들을 해가지고 좀 delay 되거나 하면 이때. 그러니까 거의 요 언저리죠. 그래서 이십오 년 전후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파트 준공은 삼 년 정도 걸리죠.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예상하셔야 돼요. 이때쯤 들어온다. 이때 처음으로 입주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실 영향은 별로 없는데 요 타이밍에는 내가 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 이후에 계속 입주량이 들어올 테니까. 자, 그럼 내가 삼 호선은 호재 보고 팔고 싶다. 그거는 아직 기본 계획이 안 나왔어. 그 다음에 뭐 실시계획 나오고 국토부 심의 타당성 조사하고 이제 입찰하고 착공하는 건데, 요게 곧 나올 것 같긴 합니다. 요거랑은 별개. 이건 어떻게든 알아서 진행이 될 거니까. 어차피 어느 정도 분위기가 좋아지면은 이 정도 호재면은 가격이 반영이 좀 됩니다. 완전 다 되는 건 아니라도. 그렇기 때문에 입주량 보고 판단하셔야 돼요. 자, 결론. 매도 시기는 삼 호선 착공하고 부동산 상승기 팔면 제일 좋죠. 근데 혹시 애매하다 그러면 교산 신도시 첫 입주 시작할 때쯤 해가지고 매도해야 돼요. 자, 이렇게 매도 시기를 정리를 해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